안녕하세요. 정 실시간 킨 하엘입니다. 다이어트. 오늘은 오랜만에 뿌직님 영상 들고 왔어요. 오늘 영상 좋아요 1000개 넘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하엘 안녕, 오랜만이다. 근데 내 말은 왜 따라해? 하엘아, 나 슬슬 기분 나빠지려고 하는데. 적당히 따라하라고. 오랜만인데 이렇게 사람 기분 나쁘게 하면 재밌어? 나도 원해서 따라하는 게 아니라고. 네? 제가 뭘 못되겠는데요? 네? 아니 제가 뭘 잘못했는지는 알려주셔야죠. 뭐 앵무새요? 아니 근데 저주라고 하면 푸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 뭐야, 갑자기 말이 안 나온다. 정말 앵무새가 된 건가? 이렇게 된 건데. 하목이 hi. 뭐야, 왜 내 말 따라함? 어? 인주 언니 바보. 그거야 언니가 바보니까. 어? 앵무새의 저주가 풀렸나? 풀렸다. 근데 왜 풀렸지? 왜 풀렸을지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런 게 있어. 내가 큰일 날 일이 뭐가 있다고. 그래도 난 착하니까 특별히 봐줄게.
속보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법이 하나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못생기면 감옥에 4년 동안 갇혔다가 나와야 하는 법이라고 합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는 밝혀진 바가 없으며 전 국민이 이 상황에 대하여 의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못생긴 죄로 감옥에 간 사람 한 명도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럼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응? 나엘아, 이게 뭐가 큰일 난 건데? 난 아주 프리티 큐티한 공주라서 상관없어. 에이, 그래도 설마 내가 잡혀가겠어? 어디 안 잡혀가기만 해봐. 두고 보자. 네? 네? 왜요? 제가 왜 나가야 하죠? 아, 그래요? 휴. 네? 어, 제가 존경하는 꼬마님? 헐, 대박. 안녕하세요. 네, 꼬마님, 챌린지 하셨어요? 꼬마님 영상은 2년 전부터 매일 꾸준히 봤으니까 1등 자신 있긴 한데 상품이 뭐려나? 혹시 상품이 뭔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와, 엄청 푸짐하군요. 근데 그만큼 경쟁률이 엄청나긴 하겠네요.
안녕히 가세요. 나도 참여해볼까? 요즘 많이 바쁘긴 한데 그래도 밤 12시까지 앉아서 편집하면 가능하겠지?
그렇게 하엘은 바쁜 와중에도 밤 12시까지 안 자고 정성 들여 편집을 해가며 꼬마 챌린지를 참여한다. 그리고 며칠 뒤.
네? 진짜요? 진짜 정성 들여서 만들었는데 근데 분명 개최 영상에 참가자 10명 이하시 불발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10명이 아니라 110명이 참여하셨는데 불발? 갑자기요? 네. 정말 왜인지 몰라서 물어보시는 건가요? 그럼 전 이만 실시간 끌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정.